안녕하세요. 티키타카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강팀으로 군림했던 첼시의 순위가 현재는 중위권으로 떨어지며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많은 이유들이 있겠으나 디디에 드록바, 디에고 코스타를 제외한 공격수의 부재가 큰 몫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실 첼시는 이 고민을 아주 예전부터 가지고 있었는데요. 주전 공격수 번호인 구 번을 달고 뛴 선수들이 매번 좋은 활약을 펼치지 못하면서 이 번호에 저주가 걸린 것은 아닌지 의심할 정도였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들이 거쳐갔길래 이런 합리적 의심이 생긴 것인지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해버지 박지성 선수의 psv 동료로 유명한 마테아 케즈만, 그의 에레디비지 활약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습니다. 해외 축구를 접하기 어렵던 시절 피에스브이에서 그의 활약은 월클 공격수는 이렇구나를 느끼게 해주었는데요. 네덜란드 리그 이적 첫 시즌부터 서른세 경기 스물네 골을 넣으며 득점왕을 차지했고 그 이후 세 시즌 동안 득점왕을 두 번이나 차지하며 브라질 호나우두의 재림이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워낙 압도적인 활약이었기에 유럽의 빅클럽들이 그에게 손을 내밀었고 케즈만의 선택은 첼시였습니다. 당시 피에스브이에서 같이 뛰던 로번과 함께 이적해 팀 적응도 수월할 것으로 예상됐는데요. 결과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붙박이 주전이었던 드록바와 슈퍼서브 구드욘센에 밀려 벤치 신세로 전락했는데요. 거친 이피엘에서 피지컬 싸움도 적응이 힘든데 무리뉴 감독과의 전술과도 맞지 않아 중용받지 못했죠. 이 충격이 얼마나 컸는지 이 선수 이후로 첼시는 에레디비지 득점왕을 노리는 일이 없어졌습니다. 뛰어난 위치 선정과 공중장악으로 한 시대를 풍미했던 공격수 크레스포도 첼시 구 번의 저주를 피해가지는 못했습니다. 당시 유럽에서 강한 리그로 평가받던 세리에에서 뛰어난 골 결정력으로 리그를 주름잡던 공격수였는데요. 첼시로 이적하기 전부터 당했던 부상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이적 후 두 번째 경기 만에 멀티골을 넣으며 기분 좋은 시작을 알렸지만 잦은 부상으로 인해 스쿼드를 이탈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부상으로 출전과 결장을 오가면서도 첫 시즌에는 열세 골을 넣으며 적응기라고 봐줄 정도는 활약했는데요. 하지만 출전보다 결장이 많아지면서 월드클래스 공격수의 면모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결국 선수 호불호가 강한 무리뉴 감독 눈밖에 났고 케즈만과 마찬가지로 드록바라는 붙박이 주전에 밀려 입지를 잃어갔습니다. 케즈만과 크레스포의 실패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제부터 소개할 선수들이 등장하며 구 번의 저주가 현실화되기 시작했는데요. 그 시작을 알린 선수는 페르난도 토레스입니다. 리버풀에서 제라드와 함께 이른바 제토라인으로 불렸던 토레스는 데뷔 시즌 마흔여섯 경기 서른세 골을 터뜨리며 epl 외국인 선수 데뷔 시즌 최다골을 경신했고 로비 파울러 이후 리버풀에서 한 시즌 이십 골 이상을 넣은 최초의 선수였습니다. 빠른 주력을 앞세워 비어있는 뒷공간으로 침투한 플레이는 가히 타의 추종을 불허했는데요. 팀에 대한 충성도가 강했던 토레스였기에 갑작스러운 첼시 이적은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거의 팀을 배신하면서 이적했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첼시 토레스는 실패 그 자체였습니다. 유니폼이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바뀌었을 뿐인데 epl 최고의 공격수에서 최악의 먹튀가 되어버렸는데요. 리그 우승을 노리는 팀의 주전 공격수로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리그 열 골을 넘은 적이 없었습니다. 많은 팬들부터 전문가들까지 그의 부진을 알아내기 위해 노력했지만 외부적인 요인보다 본인의 폼 하락이 컸다는 것이 학계의 정설입니다.
한때 인간계 최강으로 불렸던 팔카오였지만 엄청난 기대를 받으며 이적한 토레스와 다르게 첼시에서 그의 활약을 기대하는 팬은 많지 않았습니다. 아틀레티코마드리드 시절 메날두 다음가는 최고의 스트라이커로 평가받았으나 십삼 십사 시즌 모나코에서 당한 부상 이후 폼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임대를 오면서 이피엘에 입성했으나 이름값에 맞는 활약을 보이지 못해 당연히 모나코로 복귀할 줄 알았던 팔카오를 첼시가 임대로라도 영입한 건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폼이 너무나도 떨어져 있던 상태였기에 거의 토레스급 골 결정력을 보여주며 로익 레미에 밀려 벤치 신세를 벗어나지 못했는데요. 오죽하면 저번 시즌 삼십칠 세였던 드록바보다도 못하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였습니다. 몸놀림은 나쁘지 않았으나 큰 임팩트를 남기지 못하며 완전 이적은 물 건너갔는데 복귀한 모나코에서는 귀신같이 부활해 이 저주를 더 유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 출신의 훤칠한 외모까지 많은 요소들이 토레스를 떠올리게 해 팬들을 불안하게 만들었던 선수였습니다. 이적 시장에서 공격수를 찾던 와중에 최우선 픽을 맨유에 빼앗겨 차선으로 영입한 선수였지만 준수한 스피드와 드리블로 상대 배후 공간을 침투해 득점까지 연결하는 능력은 출중했고 당시 감독이었던 콘테가 유벤투스 때부터 원했던 선수였기에 꽤나 기대를 받았는데요. 하지만 프리시즌부터 매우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여 타팀 팬들로부터 토레스와 모라타를 합친 토레타로 놀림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리그 십육 라운드까지 득점 삼 위를 달리며 분전했으나 후반기 부상을 당하면서 구 번의 저주에 빠지게 됩니다. 결국 이피엘에 적응하지 못하며 올리비에 지루에 밀려 후보로 전락했는데요. 첫 시즌 리그 열한 골을 기록하며 토레스보다 평가는 좋았으나 두 번째 시즌에는 리그 다섯 골로 퍼포먼스가 떨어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나마 첼시에 꾸역꾸역 남지 않고 빠른 이적을 선택해 토레스와는 다른 행보를 보여주었습니다. 계속되는 영입 실패로 더 확실한 클래스의 공격수를 원했던 첼시는 레알마드리드, 나폴리, 유벤투스에서 월드클래스급 활약을 펼쳤던 이과인을 임대로 영입합니다. 이적하기 전 선발과 교체를 오가며 활약해 반쪽짜리 주전으로 평가받던 모라타와 다르게 붙박이 주전으로 활약했던 선수였기에 구 번의 저주를 끊어낼 것으로 기대를 모았는데요. 이런 이과인의 불안 요소는 나이가 들며 전성기가 꺾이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전에 임대로 뛰었던 에이씨 밀란에서는 팀 상황이 워낙 좋지 않아 티가 잘 안 났었는데 활동량과 피지컬이 요구되는 이피엘에 입성하며 단점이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빠른 템포의 리그 스타일과 팀 전술에 적응하지 못했고 느린 주력과 폼 하락까지 겹치며 특출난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는데요. 모라타가 토레스를 떠올리게 했다면 이과인은 세브첸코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안 좋은 경기력에도 불구하고 상황을 반전하기 위한 노력도 보이지 않았고 열여덟 경기 다섯 골을 기록하며 쫓겨나듯 유벤투스로 복귀합니다. 이과인이 떠난 후 영입 금지 징계를 받은 첼시는 유스에서 직접 키운 유망주 에이브라함에게 구 번을 주며 이 저주를 깨주길 기대했는데요. 리그 오 라운드 울버햄튼전에서 첼시 역사상 최연소 해트트릭, 잉글랜드 선수 역사상 최연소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좋은 출발을 알렸습니다. 이후에도 꾸준한 득점력을 선보이며 아구에로, 제이미 바디와 득점왕 경쟁을 치를 정도로 좋은 활약을 이어갔는데요. 리그 십이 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리그 열 골을 기록하며 마침내 구 번의 저주를 깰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후반기에 들어서며 폼이 귀신같이 떨어졌는데 잔부상을 안고 뛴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리그가 잠시 정지되었던 기간 동안 피지컬을 키우며 회복을 위해 노력했지만 전반기에 비해 기복이 큰 경기력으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거기에 감독이 램파드에서 투헬로 바뀌며 첼시는 또 다른 주전 공격수를 영입했고 이 선수는 에이에스 로마로 이적합니다. 에이브라함이 이적하며 남긴 등번호 구 번을 받으며 이적한 로멜루 루카쿠는 정말 많은 팬들이 기대했던 영입이었습니다. 인터밀란에서 월드클래스급 활약을 펼친 데다 아직 나이도 어렸고 토레스처럼 폼이 떨어진 상태도 아니었기 때문인데요. 게다가 이미 이피엘에서의 경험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실패를 예상하기 힘들었습니다. 복귀 전부터 골을 기록했고 리그 사 라운드 아스톤빌라전에서 두 골을 넣으며 활약하는 등 이제는 이 저주가 깨지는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 커져가던 기대를 누구보다 충격적으로 깨뜨려버립니다. 경기력적인 부분보다 문제가 된 것은 그의 멘탈이었는데요. 수비진의 집중 마크와 여러 문제로 부진을 겪을 때 자신에게 전술이 맞춰지지 않자 평소 드림클럽이라고 말했던 첼시에서 행복하지 않다고 인터뷰하며 뒤통수를 쳤는데요. 시즌 도중에 인터뷰가 공개되며 많은 팬들의 비난을 받았고 결국 벤치로 밀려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조금은 정신 차린 모습으로 삼십육 라운드까지 여덟 골을 뽑아내 반성하는 것처럼 보였으나 시즌이 끝나자마자 밀란으로 돌아가고 싶다며 첼시 보드진을 괴롭혔고 인테르로 임대가 확정되며 구 번의 저주를 이어갔습니다. 오바메양은 이십이 년 여름 이적 시장이 닫히기 전 첼시에 합류했습니다. 그래도 아스날에서 득점왕을 차지하며 좋은 활약을 펼쳤고 바르셀로나에서도 리그 열일곱 경기 만에 열한 골을 기록했던 선수이기에 나쁘지 않은 영입으로 평가받았는데요. 당시 이례적으로 시즌 도중에 열린 카타르 월드컵으로 인해 많은 선수들이 체력 고갈로 우려되었을 때 오바메양은 월드컵에 출전하지도 않았고 단기 계약으로 이적해 첼시의 리스크도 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팬들의 기대가 크지 않았음에도 입단 후 귀신같이 골을 넣지 못하며 팀의 걱정거리로 전락하고 말았는데요. 다른 선수들이 월드컵에 출전하는 동안 끌어올릴 것으로 예상했던 몸 상태도 좋지 않았고 주전 경쟁에서도 하베르츠에 밀려 스물한 경기 세 골의 초라한 기록을 남기며 마르세유로 이적합니다. 이후 첼시의 구 번은 공석으로 남아있는데요. 많은 선수들이 기대를 받으며 입단했음에도 안 좋은 여러 상황이 맞물리며 오는 선수마다 실패를 겪어 이제는 선수들마저 꺼릴 정도로 첼시의 구 번을 기피하게 되었는데요. 과연 이 저주를 깰 선수가 누구일지 궁금해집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